Double leg pump. 코어를 사용하며 페달을 밀고 당깁니다. 상체를 신장하며 허리를 세웁니다. 두 발을 십일자로 둡니다. Parallel. 발바닥 전체를 사용하여 동작합니다. 뒤꿈치로 페달을 짚습니다. 힐. 하지의 후면의 힘을 더욱 인지하며 동일하게 동작합니다. 한 발은 페달에, 반대쪽 다리는 앞으로 길게 뻗습니다. Single leg pump. 골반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상체를 신장한 상태로 한 발로 페달을 눌렀다가 올립니다. 페달을 저항하며 동작합니다. 전신의 균형에 집중합니다. 발의 위치는 toe로 페달을 짚거나 힐로 페달을 짚을 수 있습니다. 페달을 누른 채로 일어서서 시트 방향으로 바라보고 섰다가 두 손으로 시트의 모서리를 짚고 코어를 사용하여 C커브 자세를 합니다. 뒤꿈치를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. 계속해서 코어를 사용하며 동작하고 두 손으로 시트를 저항합니다.